안녕하세요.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. 어, 오늘은 일월 달에 저한테 눈썹을 받으신 고객님이 재방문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제 터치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고, 남자 눈썹이에요. 오늘의 주제는 그에 맞는 뭐 색감이라든지 터치법도 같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고객님께서 일월에 시술 받으시고 좀 어떠셨나요?
너무 좋았어요. 처음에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깔끔하다고
음,
음,
좀 인상이 좀 훨씬 좋더라고요.
다시 돌아가게 해드릴게요.
어.
고객님의 케이스의 팁을 좀 드리자면, 털은 많으신데 분포도가 여기 올라가 있고 좀 내려가 있는 형상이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 중앙을 찾아서 조금 대칭을 잡으시면은 가지고 있는 눈썹모를 살려서 시술을 할 수 있겠다. 이렇게 뼈가 이렇게 툭 튀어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뼈를 조금 더 감싸주는 쉐입으로 시술하게 되면 훨씬 더 이미지가 부드러워 보이십니다. 가지고 있는 흐름 살려서 수평적인 디자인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. 이제 누우실게요. 오늘은 이제 오알에스 솜사탕 제품 사용하게 되고요. 아이스크림 헤이즐넛 색소와 레벨업 다크 블랙 브라운을 사용합니다.
원장님 손동작에 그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던데.
우선 저는 펜대를 세 번째 손가락과 엄지 손가락에 가장 측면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고요. 그리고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 터치하는 것을 가장 추천드리며, 니들은 사실 니들의 경도에 따라서 굉장히 날카로운 것도 있고 부드러운 제품도 있는 거와 같이 그 살성과 각질의 양, 각질의 단단함, 각질이 얼만큼 많이 쌓여 있는지를 분석을 해서 이 사람마다 조금 더 다른 시술 터치감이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지금 같은 케이스는 건조한데 또 지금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시거든요. 지금 메마른 각질들이 지금 쌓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건조하니까 날씨가. 니들이 모여있는 니들은 더 시술적인 데미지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오알에스 시술을 하고요. 또 저는 시-, 수성 제품이 오알에스랑 케미가 잘, 잘 맞더라고요.
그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타입에 따라 좀.
네, 지금처럼 이렇게 예민하시고 붉은기, 요철 있는 분들 한테 오알에스가 더, 더 좋으세요. 데미지는 최대한 줄이고 색소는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앞머리 털 많으시잖아요. 이런 분들 앞머리 열심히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너무 열심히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앞머리만 또 진해집니다. 매그넘 하실 때는 눈썹의 흐름 방향대로 터치 터치. 지금부터는요, 뭘 할 거냐면 털을 뒤집으세요. 털을 뒤집으시고 질감이 없는 이제 부족한 분들을, 부분들을 레이어링 해주시면 돼요. 전반적인 쉐입이 다 완성이 된 상태에서 테두리 질감 한번 부족한 부분 채워주시고 매그넘으로 중앙 밀도 높여주면 이제 끝나시거든요. 순서를 오알부터 하고 매그넘 들어가고 이렇게 섞어주듯이. 네, 항상 매그넘 터치할 때 좀 중요시 생각하는 거는 출혈이 생기면 안 돼요, 여러분. 매그넘 할 때 출혈이 많이 발생된다면 이렇게 통탈각될 확률이 많고요. 특히 색 발색에 있어서 좀 탁하게 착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무조건 잘 남는 거에만 욕심을 내서 세게 시술하는 건 정말 절대 절대. 수지가 막 남자분들이 이게 진하다라고 생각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케이스만 좀 틀린 것 같고 이렇게 눈썹이 풍성하신 분들이 오히려 엠보하는 게 더 저는 부자연스럽다 생각하거든요.
원장님께서 생각하실 때 맨즈 브로우가 좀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우선은 이제 시술의 깊이감을 많이 좀 빼서 여자 수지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게 차이인 것 같고요. 도구적으로는 색소, 질감 표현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보통 수성의 장점이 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칠한 것 같지 않은 그 자연스러운 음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되게 장점이 되는 제품이고, 그리고 욕심내지 않는 것. 남자 수지 욕심을 내버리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기도 어려운 짱구 눈썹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고객님 같은 케이스는 털이 많기 때문에 연하게 너무 해놓으면은 유지가 좀 짧아지는 경우가 될 수 있어요. 네, 오늘은 이제 눈썹 털이 까맣고 굵은 케이스셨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벌집 눈썹이라고 표현 많이 하잖아요. 벌집 눈썹에 엠보선을 이렇게 시술을 하게 되면 오히려 털이 없는 부분이 더 부각돼 보이기도 하고 되게 더 어색하면서 더 진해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, 수지 기법으로 가지고 있는 그냥 모양 흐름 자체를 살려서 이제 은은하게 면을 채우시면 오히려 더 엠보 시술한 것보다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그 민낯의 자연스러움을 더 표현하실 수 있고요. 또 이제 남자 눈썹의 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욕심내서 면을 채우시려고 하시면은 여자들 화장해놓은 것처럼 굉장히 불편한 <laughs> 느낌의 그 이미지를 완성시킬 수 있죠. 또 그 진돗개. 제가 이제 항상 여자분들 저희 눈썹 설명할 때 저는 레이어링을 좋아한다, 면의 질감을 좀 더 또렷하게 하는 걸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보통 이제 남자 시술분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근데 오늘은 조금 싱글 매그넘을 좀 추가를 해서 조금 더 레이어링 하는 것처럼 했던 이유는 좀 더 오래 지속되는 반영구를 하고 싶어서 지금 다시 재방문해 주신 고객님이셨잖아요. 그래서 지속의 결과를 좀 드리기 위해서 레이어링을 좀 했던 케이스인 거죠. 이해가세요? 이제 case by case라고 해서 반영구가 어렵죠. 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반영구의 모든 민낯, 최민낯입니다.